안녕하세요. 아, 전원의 갈매기 챠이카에서 아, 고뇌하는 젊은 예술가 그리고 사랑에 빠져있는 아, 청춘 트레플려프 역을 맡은 이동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체홉 작품에서 특히 갈매기에서 정말 좋은 작, 음, 좋은 대사들이 많이 있지만 저는 이번 공연을 준비하면서 아, 꼬스챠가 니나에게 하는 마지막 대사, 아, 니나 뭐 좀 먹고 가라는 대사가 아, 항상 연습을 하면서도 아, 저 스스로도 마음이 많이 울리는 대사예요. 왜냐하면 음, 차마 니나를 잡지 못하고 또 보내지도 못한 그 애절한 마음이 아, 한껏 담겨있는 그런 대사이기 때문에 음, 많은 것이 함축되어 있는 아, 그런 대사입니다. 무대에서 아, 어떻게 그것이 표현될지 꼭 오셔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올 이천십오 년 아, 시월부터 아, 저희가 준비하는 챠이카라는 이름의 갈매기도 새로운 모습으로 아, 선보이게 됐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꼭 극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